누를수록 샘솟는 크림의 양 좀 봐. 와, 이래서 핫한 빵이라 소문났나봐. 이번엔 초코크림빵을 갈라보자고. 와우, 만만치 않은 초코크림이야. 얼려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살짝 얼렸어. 우유크림부터 한 입 먹어보자. 순간 살짝 겁먹었음. 고소하군, 촉촉해. 그리 달지 않아. 신선한 생크림 맛. 어우, 빵도 부드럽네. 빵보다 크림이 많다. 살짝 느끼하니 허브티를 헹궈, 헹궈, 헹궈. 이번엔 초코크림 먹자. 기본 크림빵보다는 크림량이 적네. 대신 초코 시럽하고 초콜릿이 씹히네. 빵 두 개 먹기에 너무 벅차다. 됐어. 이걸로 족해. 우유 크림빵은 402칼로리, 초코 크림빵은 423칼로리야. 다이어트 할 때는 빵은 살 안 쪄. 살은 내가 쪄요. 지나다가 우연히 얻어걸린 편의점에서 몇 개 더 구했어. <laughs> 필요하면 말해. 끝!